꿈꾸는 청년의 세상 이야기 용스TV.
저녁을 먹고 편의점에 잠깐 들리고 있는데 그 눈이 또 와요. 보십니까? 눈도 이제 적당히 이제 한두 번 오면 그 아름다운데 눈이 계속 오니까 <laughs> 아, 좀 눈 좀 그만 왔으면 좋겠다 싶기도 합니다. 지금 눈이, 지금 여기가 인도인데 인도에 눈이 거의 겹층 쌓여가지고 눈 두께 보이세요? 이거? 와, 그래도 그 좀 동심이 생각나는데 눈 한번 만져봅시다. 차가워. 아, 근데 눈이 뭉쳐지지가 않고 바로 녹네. 기온이 따뜻하니까 얘가 눈이 뭉쳐지진 않습니다. 그냥 내 손만 차가울 뿐이고. <laughs> 네. 그냥 이제 눈 보면서 잠깐 생각나가지고 영상을 즉흥적으로 지금 찍고 있는데, 여러분들 눈이 점점 세지고 있는 거 보이세요? 눈발이 점점 세지고 있어. 마치 그 투모로우, 영화 투모로우의 한 장면을 내가 걷고 있는 것 같은 기분. 네. 추워. 이게 맞나? <laughs> 아무튼 저는 편의점을 가서 그 명절 날 또 이제 그 퇴근하고 왔는데 기숙사 있는데 간단하게 술 한잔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술 한번 사러 가볼까 합니다.